생생.
팀부통!
야, 팀 무통이라면 생생.
팀부통!
중화버전이에요?
팀부통!
이번 주제는 중국 음식.
어 진짜? 나 지금 중국어 개겠네 리얼이야?
이번에는 좀 특별하게 약간 동파육 스페셜.
동파육.
동파육이요? 동파육이라면 또 연복이 형님 있는데?
네, 그래서 게임에서 이긴 사람은 이연복 셰프님.
이야!
게임에 지게 되면은 진짜 중국식 중국 음식을 먹으러 갈 거예요.
근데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래서 오늘의 게임은 바로
제가 또 신서유기 마니아. 아, 신서유기라고 나영석 PD님께서 TVN에서 만든 프로.
알아요. 네이버에서 하던 거 미친놈아.
어? 준비 시작! 시작!
진태 양란 홈페이지 7.8기 막역한 사이 막역 통과!
땡!
통과 없어. 통과가 없다고?
막역지사! 막역이 뭐냐?
지사.
막역지사. 막역지사가 있어요?
막역 지우고요. 초등학교 때
아 이거 나 편집해주면 안 돼요. 너무 똥망창이 같은데.
야 근데
전 몇 점?
18문제 중에 3문제 맞춰.
자, 시작!
잠깐만. 프리선언. 아포가토. 환골탈출. 청산가리.
아니 얘가 너무 쉬운데?
외장하드.
해봐. 누가 먼저 맞춰?
아 외장하드.
나 같이 야신야너 유통기한 타산지석 우유 맛있다
아 뭘 같이 해. 네 것만 해. 야신야너 타산타지 유유부종 유유상종
유유상종 유유상종. 어쩔 수 없이 또 저는 갈 길을 찾아서 가성비가 된 것 같고 부디 목란 리뷰 잘 부탁드립니다. 생생.
생마탕.
팀브.
아니 저 좀 태워주세요. 연남동 가는 길.
어디 간다고요?
연남동.
저 연남동 안 가는데요?
에이 그래.
아니 그러면은 연남동으로 삼행시 잘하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있어서 알겠습니다.
연,
연락을 기다렸어.
남,
남자들이 둘러싸이는 널 봤어.
동.
동무. 아 진짜 지가.
아, 됐다 줘요.
아 끝이야.
데려가요. 가기 싫어요.
밤비야? 밤비방 그럼 가요.
네.
저도 그러면 저 밤비 뭐 하수인이라서.
제 카메라 가방이세요.
그러면 오늘은 그러면 조금 스릴 있게 가요. 매달려가지고 가는 거예요. <laughs> 아 근데 우리 어디 가?
저 연남동 간다고. 연남동 간다고요.
연남동 3시까지 해놓고.
병아리 참새.
잭잭 대창이 머리 대머리.
뭔지 모르겠지만 높은 건물.
근데 죄송한데 목란 갔을 때는 아까 저기 마포사거리 있는 쪽에서 직진해서 좌측인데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우리?
향미 우리가 아는데요. 글로 찍었어.
아 지금 너가 가는 가게 찍은 거야?
가는 길에 같이 가자고.
아니 아무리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다 왔다.
내릴게요 우리.
안녕히 계세요. 혼자 맛있게 먹어요.
야 얘들아 나 같이 가면 안 되냐?
야, 제 차 잘 찍 거예요. 동파육 간장 소스 잊지 않겠습니다.
아, 나 한 번만.
얘들아.
빠이빠이. 이쪽이 제가 알기로는 화교분들이 직접 하시는 정통 중국 요리, 뭐 중화 요리, 우리가 흔히 먹는 그런 홍콩 반점류의 음식점이 아니라, 저기네, 향미 있네. 저기 건너편에 있다. 건너편에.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은 이연복 셰프님이 운영하시는 연남동의 자랑 목란! 목란하면 가장 유명한 멘보샤와 동파육을 한번 접해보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사장님 안녕하세요. 오, 느낌 있다. 동네 중국집 같은 느낌?
그러니까 여기가 예약이 굉장히 까다롭고 어렵기로 유명하거든요. 직접 방문하셔서 예약할 수도 있고 혹은 전화를 하셔서 직접 예약을 하셔야 되는데, 실제로 조이 PD님이 예약하실 때는 10분을 기다리셨대요, 전화를. 제가 예전에 여기 방문했을 때도 약 15분, 20분 정도 기다려서 예약이 겨우 됐었던 기억이 있어서.
특징이 뭐냐면 메뉴가 진짜 많거든요. 근데 우리가 흔히 중국집에서 보는 메뉴랑은 좀 달라. 지삼선, 가지튀김 뭐 이런 건 전 사실 이런 데 와서 처음 배웠거든요. 자, 어쨌든 저희가 오늘 먹을 거는 동파육 덮밥이랑 멘보샤, 소룡포 하나, 군만두 7개짜리가 있어서, 그리고 지금 시킨 메뉴들이 이 집에서 되게 유명한 메뉴라고 하더라고요.
목란 같은 경우에 이제 사전에 이제 주문을 해주셔야 돼요. 동파육 소짜리 하나하고 멘보샤 하나를 주문했는데, 보통 중식 요리하면 생각나는 음식들이 짜장면, 짬뽕 같은 식사류일 텐데 여기 의외로 맛있는 메뉴가 있대요. 삼선 누룽지. 한번 먹어볼게요. 삼선 누룽지.
와우, 대박이다. 비주얼 보십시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사장님. 맛있겠다. <laughs> 아, 네.
담당하시는 분들이 다 따로라서 다 같이 나왔네요.
아, 네. 사장님, 소룡포 이게 먼저 먹어야 돼요?
먼저 드셔야 돼요. 네, 식으면 맛이 없어요.
올려서? 아, 이게 입에 넣고 터트려도 되나요?
큰일 나요.
네. <laughs>
동파육 나왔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선 주문하신 멘보샤 나왔습니다. 많이 뜨거우니까 조심히 드시고요.
네.
새우에 기본적으로 다 간이 돼 있어서 한번 드셔보시고 소스에 찍어 드셔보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주문하신 삼선 누룽지 나왔습니다. 바로 부어드려도 괜찮으실까요?
네네. 와우. 와, 소리가.
소룡포 근데 먼저 먹을게요. 와, 보이시죠? 만둣국인데? 진짜 향이 진한 만둣국? 안에 이렇게 고기가 있네. 생강 올려서 너무 많이 넣으면 맛이 변형되니까 개맛있겠는데?
미간 봐. 미간 튀어나왔어.
제 존맛탱. 이게 딱 입에 넣고 씹잖아요. 카트라이더 물폭탄 맞은 느낌 알아요? 물론 카트라이더 하면서 맞으면 기분이 나쁜데 요건 안에서 펼쳐지는 그 태평양의 향유로 피가 되게 쫄깃하고 육즙을 비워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촉촉하게 잘 배있고 고기 향이 되게 맛있게 잘 나네. 아, 소룡포 진짜 맛있다.
여기 보면은 오징어도 있고요, 송이버섯도 있고 새우도 있고 브로콜리와 양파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냄새는 굉장히 고소해요.
이거 괜찮다. 약간 생강의 맛도 나고 마늘의 향도 있고 중간중간 맛이 너무 좋은 게 채소에서 나오는 특유의 그 달짝지근한 맛이 있거든요. 해산물이랑 너무 잘 어울리네. 아, 맛있는데요? 근데 이거 누룽지 다 훌륭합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가격이 조금 비싸네. 35,000원.
군만두 보이시죠? 고룡포랑 비교하면 확실히 크고요. 와, 육즙도 있다, 군만두에. 먹어볼게요, 일단은. 아, 소스. 겉은 진짜 바삭해요. 안에 보여 촉촉한 거 보여? 윤기 나는 거 보이시죠? 이런 군만두 보신 적 있으세요? 페스츄리 안에 물만두를 넣은 느낌? 아, 그건 좀 이상하네요.
그토록 기다리던 멘보샤를 한번 먹어볼게요.
아, 근데 멘보샤가 통새우를 넣고 튀기는 거예요?
멘보샤를 궁금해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중국식 튀김 샌드위치 혹은 중국식 토스트.
사실 멘보샤가 그런 설이 있긴 해요. 이게 중국 음식이냐 아니냐라는 설이 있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2차 대전 아편전쟁 때 서양 문물이 들어오면서 이제 토스트나 이런 샌드위치들이 보급화되면서 나온 음식이다 라는 그런 설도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멘보샤를 중국식 음식이라고 부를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약간 시큼하면서 마늘이 지금 보이네요. 마늘하고 약간 고추장하고 약간 케첩을 넣은 것 같은.
보통 우리 이런 튀김은 뭐 양파 크림 소스 이런 게 찍어 먹어야 되는 그런 선입견이 있지 않나요? 여기 좀 다르긴 하네, 확실히. 마늘 소스가 꾸덕한 게 아니라. 들었어요?
거의 과자 씹는 소리.
멘보샤는 꼭 시켜서 드세요. 와, 엄청 뜨겁네요.
저는 사실 처음 봤을 때 얘가 식빵 튀김 정도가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공기 반 튀김 반. 옛날에 그 초콜릿 중에 공기 들어간 에어쉘 알아요? 되게 부드러운? 이거 딱 씹으면은 그 공허를 내 치아가 반을 싹 가르면서 기포가 빠지면서 너무 바삭해서 촉촉한 느낌이 날 정도로 튀김이 부드러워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세요? 근데 그 지표면을 뚫고 들어갔을 때 만나는 이 새우의 식감이 그대로 살아있어. 너무 잘게 쪼개지도 않았어.
보이시죠? 보통 우리가 시중에서 먹는 냉동 멘보샤 같은 경우는 이미 다진 2차 가공된 새우를 넣는 경우가 많은데, 살이 이제 통통하게 이게 있는 겉에 그 바삭함, 새우의 통통하면서 그 탱글탱글한 식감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소스랑도 한번 찍어 먹을게요. 이 바삭한 식감이 너무 좋다.
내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달라가지고 손으로 먹어야 되는데 그냥 바삭함을 느껴보세요.
두꺼워서 집기도 힘들어.
솔직히 저는 멘보샤 안 먹어봤을 때는 그냥 밀가루랑 새우랑 이렇게 해서 튀겼겠지 싶었는데 이게 요리를 잘한다는 게 이런 걸까? 튀긴 소리 들리시죠? 지금 주방에서 튀기고 난리가 났어요.
멘보샤가 이제 35,000원이잖아요. 정확하게 8개가 나오는데 개당 약 4,300원 정도.
지금 이 멘보샤가 18,000원에 6개 주셨거든요. 개당 3,000원인데
이 토스트 튀김 하나를 4,300원에 먹는 거예요. 이삭 토스트가 보면 아주 그냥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비싼 만큼 분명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는 안에 있는 속재료가 정말 리얼한 새우의 그 탱글탱글함이 팍팍팍 느껴진다는 게
그 새우 양이 진짜 미쳤다. 진짜 맥도날드, 롯데리아 지금 햄버거 새우버거 만드는 거 있죠? 보고 배워야 됩니다. 이게 새우다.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대망의 동파육 덮밥입니다. 사실
동파육 아니에요? 동파육.
제가 알기로는 동파육을 시키면 보통 이제 이런 접시에 따로 주시는데 아무래도 점심 메뉴로 한 번에 덮밥처럼 주신 것 같아요.
이게 9,500원.
9,500원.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 이게 오겹살이다 보니까 이제 기름과 이제 고기가 이게 쫙 이렇게 벌써 고기가 굉장히 부드럽다는 게 느껴지는 게 딱 집게로 집자마자 약간 조금 부서지는. 그리고
고기를 일단 한번 볼게요. 고기도 썰어 주시는구나. 와, 고기가 진짜 야들야들하다. 아, 먹어볼게요. 김말이가 필요합니까, 여러분들?
뭔 멘트인지 알죠?
네, 김말이가 필요하냐고요. 먹어볼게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워요.
전 충격을 받았습니다. 입에 넣으면은 휴지 조각 마냥 사라집니다. 너무 부드러워서 허무함을 느낄 수가 있을 정도로 부드럽습니다. 고기가 순식간에 없어지기 때문에 맛을 느꼈을 땐 이미 고기가 없다니까? 자, 그러면 이 타이밍에서 제게 한번 전화해 보겠습니다. 아, 얘 또 가서 또 이제 또 막 중국 역사 설명하고 있을 것 같은데.
동파육이 왜 동파육이 된 줄 알아요? 옛날에 항저우 지방에 유명인사 서동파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서동파라는 사람이 바둑을 두고 있었는데 돼지고기를 깜빡하고 불을 안 끈 거야. 그래가지고 돼지고기가 다 타고 졸여져가지고 아이씨 아까워 이러고 딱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그게 유래가 돼서 동파육으로 된 거예요. 동파육이라는 게 사람 이름이에요. 딱히 뭐 그런 특별한 뜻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광종. 야야야야. 음식 나왔어? 덩팡제오가 아니라 뭐야? 뭐라고? 어때? 맛있어?
뭐라고?
맛있어?
뭐라고?
알았어. 말이 안 통하는 거니까 맛있게 먹어라. 어. 안녕.
고기가 진짜 입에서 사르르 녹아요. 뭐 수육 같은 경우는 약간 고기 안에가 퍽퍽하면서도 건조하거든요. 그와 달리 국물에 졸여져서 그런지 굉장히 수분기가 있고 너무 촉촉해요. 촉촉해요. 그냥 대가가 아니야. 중화 요리계의 대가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45,000원 아깝지 않습니다.
일단 고기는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6, 7덩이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정도면 딱 적당한 양이다. 점심으로 나왔을 때는. 물론 저같이 진짜 고기 좋아하시는 분 따로 시키셔야겠지만 맛이 세진 않아요. 되게 진하게 된 족발인데 소스보다는 이 고기의 질감, 여러분들은 맛을 느낄 수가 없어요. 왜냐, 여러분들이 혀가 맛을 느끼기 시작했으면 고기가 disappear 하거든요.
이 비계가 전혀 느끼함이 없어요. 소스가 잘 배어있기 때문에 이 청경채도 굉장히 신선합니다. 몇 개 남겨가려 했는데 못 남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전 고기 먹을 때도 밥 잘 안 먹거든요. 근데 밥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먹을 때 밥 먹으면 진짜 밥도둑이 되는데
와, 입 진짜 크다.
<laughs> 야채랑 같이 드시지 마세요. 야채랑 같이 먹으면 여러분들이 씹을 수 있는 건 오직 청경채밖에 없습니다. 왜냐? 씹으려고 하는데 입에 힘을 주는 순간 고기가 다 녹아버려. 진짜 뻥 안 치고 내가 씹을 수 있는 건 청경채밖에 없다니까?
그 딱 전형적인 중화요리 특유의 그 향이 있거든요. 그 약간 불가사리처럼 생긴 그거 뭐라 그러지 그거? 팔각 그 향신료를 분명히 넣었을 거예요. 그 향이 돼지고기의 특유의 잡내를 되게 잘 잡아주고 기름기의 맛을 조금 죽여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 보시면 특이한 게 가지가 있죠. 중국 요리에 가지를 진짜, 가지가 아니구나. 버섯이구나. 나 가지인 줄 알았어. 표고버섯 같은데?
오늘 저희가 온 날이 이제 수요일이거든요. 수요일 평일, 그것도 오후 그 낮 시간인데 확실히 평일 오후에는 손님이 많이 없긴 하네요. 오늘 이연복 셰프님 안 나오셨나요?
네, 아직 네, 어제도 오셨고요.
자주 오세요? 아, 진짜요? 하필 오늘 안 오셨네요.
오후 타임 그때.
아, 막 인사도 하세요? 막 돌아다니시면서.
아, 네. 앞에서 이제 손님분 이제 처음에 오실 때 그때 다 인사하고.
아, 대박이다.
근데 전반적으로 지금 다 먹어봤을 때 기본적인 음식을 되게 부드럽고 사람이 되게 미치는 식감으로 만드시는 것 같아요, 이 집은. 그래서 이 집이 좀 유명하지 않나?
저는 이 목란이라는 레스토랑이 어떻게 보면 멘보샤하고 동파육을 조금 전파하는데 가장 큰 힘을 주지 않았나? 이 자리를 빌어서 이연복 셰프님이 저희 채널 이제 구독자라는 소문이 있던데 감사합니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해 주셔서.
팀브.
자, 오늘은 연남동에서 유명한 가성비 중국 요리집을 제가 다녀왔는데요.
연남동에 위치한 목란에 왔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했고 특히나 동파육 같은 경우에는 어디 가서도 맛볼 수 없는 목란만의 그 엄청나게 풍부한 육즙과 부드러운 살코기를 느낄 수 있었던 게 가장 크게 좋았고,
오늘 메인은 사실 동파육 덮밥을 저희가 먹으러 왔지만은 저는 전반적으로 만두류 그 촉촉함을 만드는 그게 정말 괜찮았거든요. 과연 여러분들은 가성비, 가심비 어떤 게 더 괜찮았는지.
위에 투표 버튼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댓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빠이빠이! <laughs> 가자 가자.
솔직히 말해서 그냥 딱 색깔을 봤을 때는 큰 차이 없는데 여기는 그냥 마늘 간장 약간 그런 느낌이네.
얘가 새우가 좀 더 많이 든 것 같아.
얘가 훨씬 더 빵 같아. 겉에 있는 튀김빵도 되게 두껍고.
나는 이게 왜 빵 가냐면은 얘는 진짜 바삭하고 잘 부드러워지는데 얘는 좀 식빵 꼬투리처럼 빵 먹는 식감이 나.
개당 1,300원 차이 나는데 솔직히 비슷해.
연보한테 새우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간 것 같다.
근데 연복이 형께 훨씬 더 고급진 바삭함 있잖아요.
새우. 난 이게 더 나았어.
서로 기름이 달라. 이건 까놀라유고 식용유네.
<laughs> 이거는 엄청 놀랐어요.